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난난난난 나는 나, 넌 넌 넌 넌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난난난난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난난난난 나는 나, 넌 넌 넌 넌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난난난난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흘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교사님의 은혜를 주세요. 내 말씀을 듣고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10월 7일 화요일, 우리 가족은 토요일에 수영장이 있는 온천에 다녀왔다. 거기서 식사도 하고 휴식하면서 편안한 시간을 보냈다. 그 다음날 아빠는 눈이 가렵다고 했고 음식 때문에 그런 것 같다고 했다. 엄마는 수영장 물 때문에 결막염이 생긴 것 같다고 빨리 안과에 가보라고 재촉했다. 아빠는 병원을 방문했고 눈은 꽃가루 알러지 때문으로 안약을 넣으면 금세 낫는다고 했다. 한 가지 일로 우리는 모두 다른 생각을 했고 결론은 모두 다 틀렸다. 나는 이번 일로 내 생각은 주님의 생각과 다르며 하나님의 생각이 항상 옳으시다는 것을 깨달았다.
주님, 성경을 읽으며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며 내 생각에 심취하지 않도록 항상 붙들어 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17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열왕기상 18장 21절과 39절입니다. 엘리야가 백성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바알과 여호와 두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으렵니까? 여호와와 바알을 함께 섬길 것이요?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시면 여호와를 따르고 바알이 참 하나님이면 바알을 따르시오. 그러나 백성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잠잠히 있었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 모습을 보고 땅에 엎드려 외쳤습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혹시 이런 경험 있나요? 운동장에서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다른 친구들은 다 운동화 신고 뛰는데 나 혼자 슬리퍼 신고 달려야 한다면 <laughs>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엘리야 혼자 무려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맞서야 했어요. 게다가 제단에 불을 붙여야 했는데 엘리야는요, 제단 위에 물을 12번이나 부었다고 해요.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당시 이스라엘 땅에는 3년 반 동안 큰 가뭄이 있었어요. 비가 오지 않으니까 땅이 막 갈라지고 농작물이 다 죽고 물을 구하기조차 힘들었어요. 이때 백성들은 누구에게 기도했을까요? 놀랍게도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이라는 신에게 기도했어요. 바알은요, 사람들이 비와 농사와 번개와 태양을 다스린다고 믿던 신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엘리야를 통해요, 이렇게 도전하셨어요. 불로 응답하는 분이 참 하나님이다. 먼저 바알 선지자 450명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소리쳤어요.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막 큰 소리로 외치고 춤을 추고 자기 몸을 막 칼로 긋기까지 했어요. 피가 막 철철 흐르도록 몸부림쳤지만요, 성경이 이렇게 기록해요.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도 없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이건 바알이 진짜라는 말인가요? 가짜라는 말인가요? 자, 이제 엘리야의 차례예요. 엘리야는요, 무너진 제단을 다시 막 세웠어요. 그리고 제단 위에요, 물을 12번이나 부어서 흠뻑 젖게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어요. 여호와여, 주께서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소서. 여호와여, 응답하옵소서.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제물, 장작, 돌, 흙, 물까지 다 태워버렸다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이 광경을 본 모든 백성들이 엎드려 고백했다고도 성경은 기록해요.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는요, 단순하게 엘리야가 그냥 기도해서 제단에 불이 내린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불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해요. 원래 이 불은요, 누구에게 떨어져야 할까요? 죄인인 우리에게 떨어져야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바알 같은 죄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그 불을 붓지 않으시고 제물 위에 불을 내리셨어요. 이건요, 훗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고 희생 제물이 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한 번의 죽으심으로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죄가 없는 분이시지만 죄인을 대신하여 돌아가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갈멜산 제단 위에 떨어진 불은요, 복음의 그림자예요. 원래 죄인인 우리에게 떨어져야 할 심판이 예수님께 내려졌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럼 지금 우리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바알은 무엇일까요? SNS 하는 친구들에게는 좋아요 수가 많아야, 댓글이 많아야 행복해 라고 느낄 수도 있겠어요. 칭찬받고 인정받아야, 아, 선생님이 좀 알아주시면, 엄마 아빠가 좀 알아준다면 난 행복해. 시험 성적이 전부지. 아, 그 게임기, 그 장난감만 있으면 진짜 행복해. 이런 것들이요, 오늘 우리의 바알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진짜 만족이 여기에 있나요? 좋아요 수를 많이 받다가도요, 못 받는 날이 와요. 성적을 잘 받다가도요, 떨어지는 날도 와요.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기였는데요, 금세 낡고 유행이 지나서 사라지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진짜 만족은 여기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 마음을 채워주시고 끝까지 지켜주시는 진짜 하나님이세요. 그러니 우리의 진짜 만족은 바로 예수님 안에 있어요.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물으세요. 너는 바알을 따를래? 아니면 하나님을 따를래? 엘리야는 혼자였지만 담대했어요. 450명 앞에서 당당히 말했잖아요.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전도사님은 우리도 이번 한 주 이렇게 고백하기 원해요. 우리 이 시간에 마음에 손을 얹고 이것을 두 번 외쳐볼까요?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겉으로는 혼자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세요. 성령님이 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용기 있게 믿음으로 살도록 붙들어 주세요. 이번 한 주 시험 때문에 힘들 때, 친구 때문에 속상할 때, 다른 게 더 좋아 보일 때마다 꼭 기억하기 원해요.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붙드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기쁨과 평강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으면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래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제 마음속 바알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신뢰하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성령님, 혼자여도 하나님 편에서는 용기를 주시고 이번 한 주도 예수님 닮게 자라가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지금 친구들과 우리의 마음에 함께 하셔서 나와 함께 하실 뿐 아니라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을 주시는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전 세계에 살아가는 선한목자 온라인 교회 모든 친구들과 부모님 그리고 가정과 살아가는 모든 곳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온라인 교회 학교 친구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암송할 말씀 암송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화면을 통해 친구들을 만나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배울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오늘 예배도 하나님께 즐겁게 잘 드렸지요? 우리 이제 함께 말씀을 암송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지 같이 들어보도록 해요. 자, 10월 암송 말씀을 알려드릴게요. 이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옷을 입어볼까요? 시작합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시편 100편 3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선생님이 숫자를 10가지 세워줄게요. 그동안 친구들은 이 말씀을 마음에 담으면서 암송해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직 다 암송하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세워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땡. 이제 화면에서 말씀이 사라졌지요? 그렇다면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말씀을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시편 100편 3절 말씀. 아멘. 온라인 교회 학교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모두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말씀 대신 예수님과 하루하루 동행하는 멋진 10월을 보내면 좋겠어요. 다음 주에도 꼭 만나서 즐겁게 말씀을 암송하기로 약속해요. 그럼 온라인 교회 학교 친구들 모두 안녕.